알았어, 미안해. 앉아. 손. 옳지. 먹어. 돌아. 돌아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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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 <laughs> 돌아야. <laughs> 돌아. 응? 어, 잘 잤어? 밥이 없어. 밥 달라고.
백구. <laughs> 약 먹자. 돌아. 기다려. 앉아 있으세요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안 돼. 여기 앉아 있어봐. 내가 알아서 할게. 돌아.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 괜찮아, 괜찮아. 어. 아이고. 어, 다시. 됐다. 응. 우유 잘했어, 우유 잘했어. 돌아, 이거 줄게.
채소. 안녕아. 보라야.
어, 그래, 그거 3,000원이면 사.
야, 3,000원밖에 안 해도 좀 사줘봐.
아, 너 1,000만 되면 사줄게.
친구의 유튜브에 앞날을 응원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야, 그게 있어야지 1,000만이 되는 거야.
아, 나 집에 있는데. 아니, 그럼 얘기하지. 나 집에 있어.
아, 감사합니다.
맛있겠다. 와,
네, 여기. 어, 네.
대박.
어, 좋아. 엄청 푸짐하네.
야, 타이틀샷 안 찍어?
아, 이따 좀 기다려봐.
야, 너무 배고파. 먹어도 돼?
아니, 있어봐. 잠깐만. 내 것까지 나오면 찍어줄게. 잠깐 기다려. 유튜브 친구 하는 게 이렇게 힘들다.
아, 피곤하네.
진짜. 맛있겠다.
잘 비벼주고, 면을 3분의 1 정도 드신 후에 3분의 1 먹고 다시마 스프
아, 나도 그런 거 보긴 해. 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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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다 같이 결제해 주세요. 아, 그렇구나. 나 깜짝 놀랐네. 어, 귀여워. 안녕하세요.
근데 그러면 얘가 안 나오니까 얘를 돌리면 되잖아.
얘 너무 뒤통수만 보이는데?
아, 너무 귀여워.
너 천재네? 오늘따라 애들이 머리가 좋네?
너무 귀엽다.
오늘따라 언니가 많이 힘들어.
너무 귀여워. 야, 근데 돌리니까 이거 팔이 막 움직이네?
뭔가 이렇게 어떻게, 이것도 어떻게 자르냐에 따라서 심리 테스트 알지?
그나마 덜 잔인해?
동물.
거기까지 간다고?
<laughs>
<laughs> 아, 잘 놀고 있었어? 또 엎어져, 또 엎어져. 일어나서 해야지. 백호라, 똥 버리고 가자. 똥 버리고 가야지. 안녕. 안녕. 오랜만이야. 안녕. 백구야, 친구랑 인사해야지. 금방 인사하고 가. 잘 있었어? 백구야. 아, 버거킹. 여기서 기다려. 기다리고 있어.
신용카드를 회수해주세요. 원하는 메뉴를 선택하세요. 메뉴의 구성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.
백구, 와퍼. 뭐야, 뭐야, 이게 뭐야? 백구, 이거 뭐야? 백구, 앉아. 백구, 앉아. 앉아. 손. 옳지. 먹어. 어이구야. 다 부셔먹네. 다 먹었어? 좋구나. 안녕하세요. 사장님, 이제 귤 다 들어갔어요?
아, 귤 오늘 팔았었는데 다 팔렸어요.
아, 그래요? 요즘에 귤이 없더라고요.
예.
아이고, 그러면 <laughs> 댓글 사장님.
저, 어?
<laughs> 사장님, 그러면 딸기.
예.
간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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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식. <laughs> 인형이. 채소. 돌아 내려와요, 주지. 돌아 일로 와. 헐, 충격. 안 먹는다고? 안 먹는다고? 너 좋아하는 거잖아. 돌아 이쪽으로 나와서 먹어. 인형아.